금요일 오후 3시만 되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어김없이 핸드폰이 울립니다. 화면에 떠 있는 딸아이의 이름. 받기도 전에 무슨 말을 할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엄마, 주말에 뭐 해? 우리 애들 좀 봐줄 수 있어? 남편이랑 잠깐 볼 일이 있어서. 그 전화를 받으면 제 입에서는 자동응답기처럼 똑같은 대답이 나옵니다. 그럼 와야지. 보고 싶었는데 잘 됐네. 그렇게 저는 친구와 하려던 등산 약속을 취소하고 미용실 예약을 다음으로 미룹니다. 그리고 주말 내내 허리가 끊어져라 손주들을 돌봅니다. 물론 예쁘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새끼의 새끼들인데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힘에 부칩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을 따라다니며 밥 먹이고 씻기고 놀아주고 나면 온몸이 쑤시고 밤에는 앓는 소리를 내며 잠이 듭니다. 월요일 아침 아이들을 데리러 온 딸의 손에 들려보내는 건 정성껏 만든 밑반찬 대여섯 가지. 딸은 엄마 고마워. 역시 엄마뿐이야. 라며 환하게 웃지만 텅 빈 집에 혼자 남은 저는 며칠 동안 몸전 웃기 일수입니다. 이게 어디 주말뿐인가요? 저는 제 자식들에게 있어 365일 24시간 대기 중인 만능 해결사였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땐 엄마였고 다 커서 결혼하고 나니 저는 할머니가 되었고 밑반찬 배달원이 되었으며 급전은행이 되었습니다. 엄마 김치 다 떨어졌어. 엄마 애가 갑자기 열이 나는데 잠깐만 와줄 수 있어? 엄마 이번 달에 돈이 좀 부족한데. 자식들의 요구는 끝이 없었고 저는 단 한 번도 안 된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거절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거든요. 부모란 엄마란 자고로 자식을 위해 무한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존재라고 평생을 믿고 살아왔으니까요. 내가 조금 힘들면 어때? 내가 조금 손해보면 어때? 내 자식만 편하고 행복하다면 그걸로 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미덕이고 그게 부모의 도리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돋보기 안경을 쓰고 구부정한 허리로 파스를 붙이고 있는 제 모습을 거울로 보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나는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내 인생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친구들은 여행도 다니고 새로운 것도 배우러 다니고 자기들만의 인생을 즐기며 사는데 제 시간은 온통 자식과 손주들에게 저당 잡혀 있었습니다. 나를 위한 시간, 나를 위한 돈, 나를 위한 건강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지켜온 헌신이라는 가치가 실은 저 자신을 갉아먹는 희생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이러다 내가 먼저 쓰러지겠다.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내 자식들이 과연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 덜컥 겁이 났습니다. 제가 없으면 이 모든 희생이 다 무슨 소용입니까? 그날 밤 저는 아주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더 이상 착한 엄마로만 살지 않기로요. 제 인생의 주인으로 오롯한 나 자신으로 살기 위한 아주 특별한 독립선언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두려웠습니다. 자식들이 서운해하면 어쩌나, 이기적인 엄마라고 손가락질하면 어쩌나. 하지만 더 이상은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한, 어쩌면 우리 모두를 위한 마지막 용기였습니다. 독립선언의 첫걸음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말, 거절을 연습하는 것이었습니다. 어김없이 걸려온 딸의 전화. 엄마, 이번 주말에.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수십 번 연습했던 말을 내뱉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이번 주는 엄마가 친구랑 선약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 전화기 너머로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딸은 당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저는 심호흡을 한번 하고 다시 말했습니다. 아니, 아픈 거 아니야. 그냥 엄마도 이제 엄마만의 시간이 필요해서 그래. 그 한마디를 내뱉는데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아주 작은 해방감이 느껴졌습니다. 그 주말 저는 난생 처음으로 손주들 걱정 없이 친구와 산에 올랐습니다. 정상에서 마시는 막걸리 한 잔이 그렇게 달콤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작은 성공을 시작으로 저는 본격적인 선긋기 기술에 들어갔습니다. 무작정 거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만의 새로운 규칙을 만든 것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운영시간 공지하기입니다. 저는 자식들을 모두 불러 모아놓고 선언했습니다. 엄마표 어린이집은 이제부터 일주일에 딱 하루만 수요일 오전에만 문을 연다. 엄마표 반찬 가게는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 토요일에만 오픈한다. 처음에는 어리둥절하던 아이들도 제가 단호하게 나가자 조금씩 상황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재정 방화벽 선언하기였습니다. 엄마 아빠 노후자금 통장은 이제부터 국가 기밀이다. 긴급 상황이 아니면 절대 손댈 수 없다. 너희도 이제 어른이니 너희 살림은 너희가 책임져라. 물론 처음에는 서운한 기색을 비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를 잡아주는 대신 물고기 잡는 법을 스스로 터득하게 해야 했습니다. 마지막 기술은 대안 제시하기입니다. 무조건 안 돼가 아니라 이번 주는 힘들지만 다음 주 화요일은 괜찮아. 김치는 못해줘도 맛있는 김치 담그는 법은 알려줄게. 와 같이 제가 가능한 선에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렇게 효도 셀프를 선언하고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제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았던 자식들이 스스로 방법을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급할 때는 맘시터를 구하기도 하고 주말에는 남편과 함께 직접 밑반찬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부부 사이가 더 돈독해지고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깨달았다며 제게 고맙다고 말하더군요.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저 자신에게 찾아왔습니다. 저에게는 시간이라는 선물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시간에 미뤄뒀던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고 동네 문화센터에서 노래교실에도 등록했습니다.
평생을 누군가를 위해 살다가 오롯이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돈을 쓰는 즐거움이 이렇게 큰 것인 줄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제가 행복해지니 표정이 밝아지고 표정이 밝아지니 자식들을 만나도 더 이상 잔소리꾼이 아닌 웃음 많고 여유로운 엄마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자식들과의 관계는 의존과 희생이 아닌 존중과 사랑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와 같은 어머님들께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착한 엄마라는 무거운 갑옷을 벗어 던지십시오. 당신의 희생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자녀가 있다면 그건 당신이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 거절할 용기를 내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자식의 인생에 엑스트라로 사는 것을 멈추고 당신 인생의 당당한 주연으로 다시 무대에 오르십시오. 당신이 행복해야 온 가족이 행복해집니다.